국민의힘이 권성동 직무대행체제냐 조기 전당대회냐 이 부분을 놓고 갈등을 빚다가 이제 잠잠해졌습니다. 한풀 꺾였습니다. 이렇게 국민의힘이 앞으로의 지도체제를 놓고 숨고르기에 들어간 것은 이준석에 대한 경찰 수사가 결과가 다음 달이면 마무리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준석에 대한 경찰 수사가 아주 급물살을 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경찰 스스로도 기자들에게 며칠 전에 밝혔습니다. 이게 좀 시간이 걸리긴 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 아이카이스트 대표에 대한 수사, 성상납을 했다라고 하는 김성진에 대한 조사가 아직 한 번 더 해야 된다. 조사가 지금 감옥에 있기 때문에 조사가 용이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다음 주쯤이면 김성진에 대한 삼 차 조사죠. 삼 차 조사가 있고 난 다음에는 윤곽이 드러날 것이다. 팔월이 되면 이준석에 대한 조사를 거쳐서 경찰이 이 사건을 마무리하게 될 것이다. 성상납과 증거인멸에 대해서 사건을 종결짓는다. 그러면 기소 여부가 결정이 되고 사건 내용이 최종 마무리 발표가 될 것이다. 그러면 이준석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거나 아니면 윤리위가 다시 열릴 수도 있다. 자진 사퇴가 아니면 강제적으로 사퇴가 된다라고 하는 점이고, 그러면 국민의힘이 지도체제가 이제는 조기 전당대회로 갈 수밖에는 없다. 비대위를 중간에 거치든 거치지 않든 조기 전당대회로 갈 수밖에 없다. 이 부분에서 친윤 의원들, 소위 장제원, 권성동 비롯해서 안철수 의원까지 거의 합의를 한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장제원과 안철수 의원이 권성동 직무대행 체제에 손을 들어준 것은 이 경찰 수사, 이준석에 대한 경찰 수사가 막바지 단계다라고 하는 정보, 전망을 공유하면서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이 아니냐, 이런 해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말 아침 송원재티비 시작합니다. 아직 송원재티비 구독자가 아니신 분 혹시 계시면 구독, 좋아요 버튼 저한테는 큰 힘, 큰 격려가 된다는 부탁드립니다. 뭐 이준석에 관한 경찰 조사 기록은 여권은 공유하고 있다, 이렇게 읽히는 대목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조기 전당대회를 급박하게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한 달쯤의 여유를 두고 조기 전당대회 여부를 결정지을 것이냐, 이 한 달의 기간의 문제입니다. 이 한 달 안에 이준석의 경찰 수사가 마무리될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친윤 의원들의 생각은 물론 뭐 대통령실과 정보를 공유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직무대행 체제에서 비대위로 가져가는 것은 좀 무리가 있다.
그렇게 판단을 해서 더 혼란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다. 그러니까 뭐 권력 다툼, 뭐 친윤 의원들끼리 뭐 구체적으로 장제원과 권성동의 권력 다툼까지 드러나는 이 부분은 좀 숨을 고를 필요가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것이 아니냐. 이준석의 경찰 수사 부분이 한 달 내로 마무리가 되어진다면 자연스럽게 조기 전당대회로 갈 수 있는 부분이다. 무리하게 여기서 엑셀레이터를 밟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 안철수 의원이 권성동 직무대행에 손을 들어준 것은 방점이 거기에 있다기보다는 이준석의 경찰 수사를 지켜보자. 이준석에 대한 경찰 수사를 지켜본 뒤에 조기 전당대회 부분을 거론해도 늦지 않다라고 안철수 의원이 한 이야기는 이 이준석의 경찰 조사 부분, 수사 부분, 여기에 방점이 찍혀 있다. 이런 해석들입니다. 이 부분이 공유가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뭐 반윤이라고 지칭이 되는 반윤으로 뭐 돌아섰습니까? 확실히. 한때는 또 김기현 의원 말입니다. 김기현과 장제원의 결탁설까지 뭐 나왔는데 반윤으로 또 이야기가 됩니다. 김기현 의원은 조기 전당대회를 계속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주장이 있든지 간에 이준석의 경찰 수사가 결정적인 변수라고 하는 점입니다. 권성동도 당연히 뭐 이준석에 대한 경찰 수사 결과에는 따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권성동도 계속 육 개월 직무대행 체제를 고집하지는 않는다. 권성동이 직무대행으로 해석을 하고 직무대행을 맡은 것, 그 다음에 많은 사정 변경이 있었는데 권성동이 이것을 계속 유지해 나가겠다라고 하게 되면서 이 직무대행으로 가게 되면 현상 유지에 거쳐야 된다라는 게 일반적인 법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직무대행이 뭐 새로운 일을 당해서 새로운 일을 벌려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기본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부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그 한기호 사무총장, 사실은 권성동이 당을 장악하려면 한기호 사무총장부터 바꿔야 하는 것이죠. 이 이준석이 임명을 한 한기호 사무총장인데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이번에 있었습니다. 소위 국방위원장으로 한기호를 임명을 하면 사무총장 자리는 비게 되는 거죠. 겸임할 수 없게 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국방위원장 자리를 이헌승이 맡았습니다. 결정이 됐습니다. 한기호를 바꾸지 못하는 이유도 권성동이 직무대행으로 해석을 하면 그러니까 현상 유지에만 거쳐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변경을 하지를 못한다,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 권성동 직무대행이 갖는 한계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소극적으로 육 개월간 당을 끌고 갈 수가 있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집권여당. 이 부분에 있어서 권성동이 최근에 와서 실수도 하면서 자신도 이준석 경찰 수사 촉구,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여러 갈래로 경찰을 향해서 이준석에 대해서 수사를 조기에 마무리해달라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권성동도 뭐 자신의 입으로도 이야기했다시피 이준석의 수사 결과에 따라서 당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대목이다. 이 부분으로 모두 합의를 했다라고 보입니다. 김기현 의원은 계속해서 조기 전당대회 좀 적극적으로 당헌 당규를 해석하고 사정 변경이 생긴 만큼 또 다르게 직무대행체제, 지금까지 직무대행은 인정한다 하더라도 앞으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조기 전당대회로 가자라는 주장은 계속하고 있는데 거기에 힘이 실리기는 좀 어려워 보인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지금 가장 관심을 끄는 것은 이준석의 경찰 조사, 성상납과 증거인멸에 대한 경찰 조사 결과가 어떤 것이냐라는 부분입니다. 아직 더 조사할 것이 남아있고 이준석 본인에 대한 조사도 남아있지만 나올 만한 증거는 거의 다 나왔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러니까 김성진의 법률 대리인인 김소연 변호사도 밝혔지만 그 카드 결제 자료라든지 호텔, 그 다음에 그날 스케줄 모든 것이 다 드러나 있고 그 이외에 스무 차례가 넘는 이준석에 대한 접대, 선물 이런 부분들이 증거가 모두 드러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증거인멸 부분은 뭐 이준석의 최측근인 김철근 전 정무실장이 써줬다는 그 칠억 원 투자 유치 확약서, 그 부분이 결정적인 증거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준석에 대해서 경찰 수사가 더 미뤄질 필요가 없다, 시간을 끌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빠르면 다음 달 안으로 충분히 마무리가 될 수 있다. 그렇다면 무리하게 여기에서 지금 직무대행 체제를 빨리 끝내는 쪽으로 갈 필요가 있느냐. 그러니까 최고위원회의를 모두, 최고위원들이 모두 사퇴를 하면 지금 직무대행 체제를 붕괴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무리하게 갈 필요가 있느냐. 경찰 수사를 기다려보자. 이렇게 가닥이 잡혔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준석이 보이고 있는 태도도 계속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이 지금 뭐 강원도, 대구에서는 이준석을 응원하는 뭐 홍보가 뜨고 또 전남을 찾고 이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동정표를 모으는 이런 활동을 계속하고 있는데, 윤핵관에 대해서 공격을 하면서 윤핵관과 이준석의 이 대립각을 세우는 이런 방식으로 자신이 탄압받고 있다. 이 부분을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먹혀들지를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친윤 의원들 누구도 뭐 이준석에 대해서 지금 입도 뻥끗하지 않고 있고, 당내에서도 이준석이 윤리위 징계를 받고 난 다음에 예상외로 당에서 이준석에 대해서 동정하는 이준석, 친이준석 목소리가 거의 없다라는 게 굉장히 놀라운 장면입니다. 당대표였는데 이렇게까지 싸늘하게 이준석에게 돌아서는 것을 보면서 이준석이 당대표로서 지난 일 년 동안 당원들에게 전혀 가까이 다가가지 못했고 당을 전혀 자신의 영향력 안에 어느 정도라도 하지 못했다. 이준석이 당대표로서 제대로 뭘 했느냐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대목입니다. 이준석에 대해서 싸늘하게 돌아서고 있다.
뭐 여러 가지 여론조사 결과 뭐 이준석이 앞으로 당대표로서 지지율을 받고 있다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 역선택, 동정표도 있고 이준석이 뭐 또 현재 어쨌든 당대표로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준석과 반이준석 이런 식으로 보면 반이준석에는 뭐 안철수를 비롯해서 김기현, 장제원 여러 명이 있어서 이게 표가 분산이 되다 보니까 이준석이 많이 나오는 것처럼 일 위를 하는 것처럼 보일 뿐이다. 이런 대목입니다. 어쨌든 이준석이 정치적으로나 법적으로나 굉장히 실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대선이 있고 난 다음에도 친윤 의원들과 각을 세우면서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이제 접근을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과 친윤 의원을 분리하는 이런 작전을 쓴 것이 결정적으로 이준석의 실수였다. 태도를 완전히 바꿔서 윤석열 대통령과 친윤 의원 모두와 관계를 개선하는 그런 방식으로 나가는 것이 옳은 것이었다라는 분석이고, 이준석이 이렇게까지 징계를 받고 난 이후에도 이렇게 동정표, 뭐 청년 당원들의 입당을 권유하면서 이렇게 전국을 돌고 있는 것은 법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낼 자신이 없다라고 하는 것으로 읽히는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뭐 성상납 증거인멸, 이 팩트는 이준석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신이 이걸 법적으로, 이걸 법적으로 해결해낼 자신이 있다면 사실은 조용히 해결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또 당원들에게 사과를 하고 성찰의 시간을 갖겠다. 법적으로 자기 혐의를 벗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조용히 법적인 혐의를 벗는 것에 치중하는 것이 맞는데 이준석이 그 자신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대선 이후에도 이준석이 정치적으로도 잘못된 판단들을 하면서 스스로 지금 궁지에 몰리고 있다. 이제 결정적으로 다음 달이면 경찰 수사가 마무리되면서 이준석에 대한 기소 또는 이준석의 수사 내용이 발표가 되면 이준석 스스로 사퇴를 하거나 아니면 윤리위가 다시 열려서 정말 중징계가 대표직에서 완전히 끝을 내는 중징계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다. 어쨌거나 이준석에 대한 이 전반적인 경찰 수사 결과는 여권에서 거의 공유되고 있다. 여권 핵심에서는 공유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지금 장제원, 권성동, 안철수 또는 대통령실과 협의를 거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모두 파악하고 있는 이준석에 대한 경찰 조사 결과, 수사 결과가 다음 달로 마무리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점에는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주말 아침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